궁을 쳐야 되는데? 오, 비비다. 비비야. 오, 비비가 아니었어. 야, 잠깐만. 비비가 아니었어. 나 비비인 줄 알았거든, 저거? 보호막 때문에? 아씨, 깜짝이야. 아, 나 심장 놀랬네, 이거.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와, 뭐냐, 이거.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 미안하다. 어쩔 수가 없었어. 날 원망하지 말렴. 날 원망하지 말아요.
Wham, bam, here comes Pam!
Let's go explore.
어우, 됐어. 티밍해주고, 오케이, 받아줬고요. 잡아주고. 다크 판타지는 밑에 있는 게 훨씬 좋습니다. 괜히 양각당해요. 위에 있다가. 아씨, 좀 불안한데 뭐냐? 잡았죠? 나이스. 아주 좋습니다. 이제 가젯을 어디에 까는 게 좋을까? 이쪽에 까는 게 좋겠네요. 야, 한 놈 남았잖아. 한 놈 어딨어? 뭐야? 잡았죠? 컷! 가버렸! 나이스. 아, 비 완전 좋아 이거. 미쳤어. So many cool brawlers. 나하하하하. 나하. 프리모 일로와. 프리모 일로 오세요.
This is better than my fanfic!
군침이 싹 도노. 니 먹어?
Turbo time! In the lead, winning number one, best of the best, woo! Turbo time! I still love you. See ya!
이거 느낌이 좀 쎄한걸? 이걸 어떻게 하면 좋냔 말인가.
In the lead, winning number one, best of the best, woo!
이걸 어떻게 풀어나가야 좋단 말인가.
Turbo time!
아, 맥스 뭐야 이거. 잠깐만. 이게 나라냐? 아휴, 진짜. 얘들아, 나도 껴줘.
Turbo in the lead, winning number one, best of the best. Woo! See ya!
이거 공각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한 대만 때리면 이제 궁 차거든요?
Turbo time!
8인궁 한번 제가 해볼게요. 이거 각을,
In the lead, winning number one, best of the best. Woo!
I still love you.
In the lead, winning. See ya! Turbo time! In the lead, winning number one, best of the best. Woo!
I'm a cool cat.
이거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다. 오케이. 야, 정치질해 얘들아. Nice nice. 게일 컷
In the lead, winning number one.
I'm a cool cat.
하고 nice 비비. 가버려. 야, 진짜 개징그럽다 저거.
I know you like me.
까비. 가제 쓸걸 그냥. 아깝다. 아깝다.
Old Gale's still got it. <laughs>
저 벨이 날 잡으려는 것 같은데 지금. 일단 믿어보겠습니다.
I still love you.
벨도 진짜 무지성들이 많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뭐야? 어?
I know you like me.
잘가.
You are going in my scrap. Is this really happening?
무지성 게일은 처음 보는구만. 박다봉 박아주고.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좋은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여기가 좋겠군요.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예요. 근데 이건 개입을 해야겠다.
잡아, 잡아.
Don't touch my scrapbook.
이거 잡아주고. 일단 힐 turret을 없애야 돼요. 하나. 아이고, 아파. 아프구만. 둘, 셋, 셋. 웃었죠? 아, 근데 가젯이 없네.
Is this really happening?
이럴 땐 어떻게 하냐? 일단 무빙은 안 해주고요. 이렇게 밀어주고, 하나, 둘, 컷!
Oh, one for the collection.
완벽해, 완벽해. 바로 이거야.